여러분 반갑습니다. 제가 음, 반모방을 만들었는데요. 이게 지금 반모방이거든요. 음, 반모하실 분들은 댓글에 반모 신청이요. 저는 몇 살 무슨 남자인가 여입니다. 라고 하시면은 제가 어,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물어볼 거예요. 그 질문을 다 통과하시면 저랑 반모를 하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어려운 문제라서 제 영상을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꼭 알아야 될 문제입니다. 반모하실 분들 저랑 저랑 저 영상 본 지 별로 안 되신 분들은 퀴즈를 쉽게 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감상이나 해볼까요? 조각. 제가 좀 이따가 음, 이거 바닥을 하얀색 판으로 바꿀 거고요. 이거 뭐야? 잠시만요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여기는 반모방이고요. 반모를 저랑 반모를 하실 분들은 반모해요. 몇 살 여자인가 남자인가를 적어주시면 제가 퀴즈를 몇 가지, 두 가지를 낼 테니 여러분들이 그거를 한 개를 맞추면은 일 일 후에 다시 문제를 물어보고 그 문제를 맞추면 반모합니다. 그 다음에 또 한 번에 두 개를 다 맞추면은 반모를 바로 시작합니다.
그럼 또 이렇게 감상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여기는 반모방이고요. 저랑 반모를 하실 분들은 여자인지 남자인지 적어주시고 몇 살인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퀴즈 두 문제를 낼 테니 바로 맞추면 바로, 바로 반모. 한 번, 한 문제를 못 맞추면은 일 일 후에 다시 문제를 물어보고 하는 겁니다. 자, 저랑 반모한 지 한 달이 되시는 분들은 저의 매니저가 되시고요. 불수 많이 해주셔도 매니저가 됩니다. 자, 그럼 이만 안녕.